오늘 본문의 말씀은 밥절로 유명한 구절입니다. 요즘에도 그런지 모르지만 전에는 수련회를 하면 식사 시간마다 요절 암송이 있었습니다. 이를 밥절이라고 했는데요. 그런데 암송이 생각만큼 쉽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밥을 코앞에 두고 또 고생을 하기 마련입니다. 이 아무리 해도 잘 외워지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뭐 특히 저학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 긴 요절 같은 경우에는 몇 번 하다 보면은 눈에 눈물이 그렁그렁하게 됩니다. 네, 지금 웃으신 분들은 예전에 잘 외우셨던 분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엄격한 선생님들이 검사를 하면은 조별로 왔는데도 한 명씩 이렇게 다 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은는이가 틀려도 탈락이 됩니다. 예, 그러다 보면 식당에서 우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이 예배 자리에서 우는 게 아니라 식당에서 울게 되죠. 그런데 관대한 선생님은 은혜를 베풀 줄 압니다. 아이 상태를 보고 안 된다 싶으면은 조별로 하도록 합니다. 조별로 하고 또 그렇게 통과시켜 줍니다. 그때 무엇을 경험합니까? 은혜를 경험하게 돼요. 이 자격 없는 자에게 아, 이렇게 은혜가 주어지는구나. 그 구절은 기억나지 않을지 모르지만 그 은혜의 추억이 또 몸에 새겨지게 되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부터 시작해서 칠, 팔월 달에 또 수련회와 또 성경학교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우리 선생님들 또 전도사님들 목사님들 보시면은 또 격려해 주시고 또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 앞에 보시면 일정이 나와 있는데요. 이 보시고 기도하시라고 <laughs> 붙여놓은 겁니다. 네, 보시고 또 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또 특별히 우리 선생님들께서는 아이들로 하여금 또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이 되도록 또 그렇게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시 말씀으로 돌아와서요. 사실 이 말씀을 수련회 때 그렇게 암송하게 하는 것은 그만큼 중요한 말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어떻게 삶으로 이어갈 것인가, 이를 다루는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에 쓴 편지입니다. 그 중에서도 또 가장 중요한 시점에 전반부와 후반부가 또 교차하는 그 시점에 이 말씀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로마서의 전반부에는 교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에 대해서, 그분의 사랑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 로마서의 후반부에서는 신앙생활에 대해서 구체적인 삶의 실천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 중간에 있는 말씀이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입니다. 그 전환점에서 우리는 그 말씀의 의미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첫 번째로 살펴볼 부분은 바로 영적 예배입니다. 영적 예배.
우리가 지난 주일부터 예배 순서가 변경이 되었고요. 또 이를 위해서 예배 세미나도 했습니다. 또 사도신경과 주기도문 아직도 입에 익지 않아서 하다 보면 옛날 버전으로 <laughs> 나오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사실 저희는 가망이 없습니다. 저도 이제 제가 통합교단 목사가 돼서 십몇 년째 하고 있는데요. 조금이라도 정신을 놓으면은 옛날 <laughs> 버전으로 나옵니다. 그렇지만 우리 자녀 세대들 또 청년 세대들은 이 새로운 구절로 또 새로운 고백으로 하면서 그들의 또 믿음을 담아갈 겁니다. 그런데 이렇게 바꾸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초대교회부터 예배에 대한 정답이 있다면 그 정답을 고수하면 됩니다. 바꿀 필요가 없습니다. 그런데 바꾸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정답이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초대교회부터 지금까지 예배의 정신은 이어져 왔지만 그 형식은 너무도 다르다 할 수 있습니다. 하다못해 우리가 외국에 나가서 예배를 드려도 그 예배가 너무도 낯설어서 또 어떻게 예배 드려야 될지 또 어려움을 겪을 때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배의 형식을 왜 이렇게 바꾸는 것입니까? 시간이 지나면 그 의미가 퇴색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던 일이 다 그렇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원래의 의미는 희미해지고 형식만 남게 됩니다. 그리고 그 형식조차 엉뚱하게 이해되다 보면 원래의 의미는 사라지게 됩니다. 우리가 해 아래서 하는 일 중에 그렇지 않은 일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는 맞아도 지금은 맞지 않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먼지를 털어내야 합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들 가운데 끊임없이 먼지를 털어내고 또 기름칠하고 또 나사를 조이지 않는다면 그것은 어느 순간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의 예배조차 껍데기만 남아버릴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사도 바울은 영적 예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배가 그저 정해진 의례, 의례를 준수하는 것, 그저 행사를 진행하듯이 큐시트에 맞추어서 어, 해당되는 말, 멘트와 또 그 모든 진행사항을 적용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과 만나는 아주 영적인 사건이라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 영적이라는 말이 그런데 다른 한편으로는 합리적이고 마땅하다는 뜻으로 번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말 성경에 보시면 각 주에 이 합당한이란 번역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몸을 하나님께 산 제물로 드리는 일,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리는 것은 영적인 예배인 동시에, 영적인 일인 동시에 참으로 합당하고 또 마땅하게 드려져야 될 일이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가 여기 껍데기만 앉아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삶으로도 또 하나님께 합당하게 내어드려야 참된 예배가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는 삶과 분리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실천은 이어지기 마련입니다. 믿음과 행위는 연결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제대로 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하루, 그 중에 이 한 시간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나머지 육 일, 그 나머지 시간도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삶을 어떻게 보내는가에 따라 이 순간 예배의 의미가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은 영적인 일이기에 우리가 살아온 삶의 시간에 따라 이 순간의 의미가 결정된다는 것이죠. 반대도 성립합니다. 우리가 이 한 시간을 어떻게 하나님께 드리는가에 따라 우리의 남은 육 일간의 시간이 결정된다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님께 참된 예배를 드릴 수 있을까요? 우리는 어떻게 산제물로 주님께 나아갈 수 있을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의 두 번째로 살펴볼 구절은 변화를 받아입니다. 변화를 받아. 여기서 변화는 두 가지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세대를 본받지 않는 것, 마음을 새롭게 하는 것, 이것을 변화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 이것은 이 시대가 악한 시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세대는 어떤 세대입니까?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장악한 시대입니다. 이 세상의 풍조, 이 세상의 흐름은 사람들을 떠밀고 있습니다. 그렇게 사람들은 떠내려가게 만드는데 어디로 몰고 가고 있습니까? 죄악으로, 죽음으로. 그렇게 사람들은 떠밀려가고 있습니다. 그 속에서 아무리 열심히 살아가고 있지만 어, 때로는 발버둥 친다 할지라도 그 흐름을 거부하기는 참으로 어렵습니다. 사실 이 세상에 속한 자들은 이 세상의 틀을 벗어나기가 참으로 어렵습니다. 하다못해 우리는 작은 일에도 틀을 벗어나는 사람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정해진 삶의 궤적을 벗어나게 될 때 우리는 정을 맞게 됩니다. 모난 돌이 정을 맞게 되는데 공권력에 나서서 정을 때리는 것이 아니라 사실 우리 주변에 있는 평범한 사람들, 나와 친근한 사람들이 그렇게 망치를 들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살던 대로 사는 삶, 그렇게 되는 대로 사는 삶, 그렇게 시대가 정해진 궤적에 따라 그 풍조에 휩쓸려 살아가도록 그렇게 강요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의 마음은 이미 설득되어 있습니다. 가끔 의문을 품고 있지만 대부분 우리는 이 시대의 흐름을 쫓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남들이 좋아하는 것을 좋아하고 또 남들이 권하는 것을 택하기 마련입니다. 사실 나의 욕망조차 내 속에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불어넣은 욕망, 그렇게 시대가 강요한 욕망일 수도 있습니다.
어떤 일을 성취하고 났을 때, 내가 간절히 바라던 바를 이루고 났을 때 허탈감이 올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토록 바라던 일을 이루어도 허탈한 것은 이런 이유 때문입니다. 내가 그 일을 원한다고 생각했지만, 그래서 나의 인생을 거기에 쏟아 부었지만 내가 진짜로 이것을 원했는가? 자신이 없어지는 거죠. 막상 내 손에 쥐게 되었지만 내가 과연 이것을 원했는가 했을 때에 자신 있게 그렇다 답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내 것이 아닌 것, 내가 원하지 않던 것을 위해서 그렇게 달려왔는가 생각할 때 허탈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우리는 이 시대로부터 또 변화되어야 합니다. 새로워져야 합니다. 이 세상의 본을 받지 않고 마음을 새롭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하는 변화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변화는 사실 우리 힘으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의 앞부분에 이 팔 장 십사 절에 말씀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아멘. 우리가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을 때 그렇게 살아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의 틀을 거부하는 것, 그것을 어떻게 내 힘으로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하다못해 메뉴 하나 다르게 정하는 것조차 눈치 보는 우리의 삶일지언정 이 시대 속에서 이 시대가 강요하는 그 흐름을 거스르는 것은 우리의 힘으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에 사로잡히게 될 때 변화된 우리의 심령은 참과 거짓을 거부하기, 구, 구분하기 시작합니다. 남들이 불어넣은 그 거짓된 욕망을 이제 벗어나게 된다는 것이죠. 내 영혼, 내 영혼이 참으로 갈망하는 것, 내가 진정으로 바라는 것들을 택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 한 가지를 구해야 합니다. 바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의 세 번째로 살펴볼 구절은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라면 그렇게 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렇게 해야 합당하게 삶을 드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을 어떻게 알 수 있겠습니까? 사실 목사인 저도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어떤 선택을 할 때 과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저것이 하나님의 뜻인가 고민하게 될 때가 있습니다. 물론 기도하지만 매번 응답을 받는 것은 아닙니다. 그런데 구약의 시대에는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그래도 비교적 상세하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무엇을 주셨습니까?
율법을 주셨습니다. 삶의 구체적인 문제에 대해서 상세한 지침을 주셨습니다. 그 지침을 읽어가다 보면 아, 이렇게 세세한 것까지 말씀하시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제사를 지낼 때 어떤 제물을 바칠지 또 가르쳐 주시기도 합니다. 또 병이 들 때에는 어떻게 진단을 받아야 할지, 어떻게 치료해야 될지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심지어 출산을 하면 며칠을 쉬어야 할지 이런 문제도 다루고 있습니다. 뭐 화장실 설치와 관련된 뭐 위생의 문제 또는 옥상에 난간을 만들어야 하는 안전 규정까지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율법을 읽다 보면 하나님께서 참 꼼꼼하게 말씀하셨구나, 그런 지침을 주셨구나 깨닫게 됩니다. 사실 히브리인들 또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집트의 노예였습니다. 이들에게 주신 율법은 그 시점에서는 은혜의 말씀이었습니다. 사실 노예에게 무슨 규정과 규칙이 있겠습니까? 규율은 자유인의 것입니다. 노예에게 있어서 단 하나의 원칙은 무엇일까요? 채찍입니다. 채찍. 그저 시키면 시키는 대로 또 맞지 않기 위해서 뛰어다니는 것이 노예의 삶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법을 허락해 주신 것, 이것은 그들로 하여금 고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그 고대 사회 가운데 이방인들이 보기에도 품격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법이 바로 율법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십구 장 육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너는 이 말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전할지니라. 아멘. 이 말씀은 시내산에서 율법을 받을 때에 하나님께서 그 목적에 대해서 하신 말씀입니다. 이 노예들을 불러서, 종들을 불러서 거룩한 제사장, 또 제사장 나라로 삼으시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니 그들에게 필요한 규율을 허락해 주신 것이죠. 이전에 살던 대로, 또 애굽에서 노예처럼 살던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거룩한 제사장으로서 삶을 살아가도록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지침을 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러한 율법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이 갈라디아서 말씀에는 이 율법을 가리켜서 초등교사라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 교사분들도 계시겠지만 여기서 초등교사라는 것은 어린아이가 어, 판단할 수 있도록 어린아이에게 가르치는 가장 기본적이고 기초적인 내용을 가르치는 교사를 가리킵니다. 그러니까 보육교사 그런 느낌이 들 것 같습니다. 사실 어릴 때에는 아이에게 어, 이유를 설명하기 어렵습니다. 그저 된다, 안 된다 이것만 가르치기도 버겁습니다. 사실 어린아이를 가르치다 보면, 어, 키우다 보면 어느 순간 불길한 예감이 들 때가 있습니다. 내가 보이지 않는 구석에서 아이가 뭔가 사고를 칠 것 같습니다. 그럴 때 어떻게 합니까?
안 돼. <laughs> 보지 않지만 그저 소리칠 뿐입니다. 왜 그런지 이유를 말할 틈도 없습니다. 아이라서 그렇다는 것이죠. 우리가 아직 장성하지 않을 때, 어린 아이일 때는 이처럼 율법처럼 무엇이 맞고 무엇이 틀린지 그것을 구분하는 것을 배우기에도 급급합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 성장하게 되면 스스로 이해하고 판단하게 됩니다. 하나님의 뜻도 그렇다는 것이죠. 성도들은 이제 초등교사인 율법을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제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엇이 하나님의 뜻인지 분별해야 한다는 것이죠. 그분의 의도를 알고 판단해야 합니다. 우리가 신앙이 자라면 자라갈수록 하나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그렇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 우리가 왜 선한 길을 가야 하는지, 그리고 무엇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것인지, 어떻게 온전하게 이루어갈 것인지 우리가 주님께 구하며 또 그것을 분별해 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의 인도하심으로 가능해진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의 인도하심은 자유를 뜻합니다. 우리가 죽은 문자대로 살아가는 삶, 율법의 규정대로 살아가는 삶은 죽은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수동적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율법의 조문에 따라 시키면 시키는 대로 그렇게 살아가는 삶은 그렇게 죽은 삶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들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구별하고 그렇게 자유 속에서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자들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본문이 말하는 하나님의 뜻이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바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우리의 삶 가운데 이것을 어떻게 이루어갈 것인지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새롭게 하는 것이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는 것이고, 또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한다는 것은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는 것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의 신앙과 실천이 연결되어 있고 믿음과 행위는 분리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참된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는 참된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할지 고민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에 걸맞는 합당한 삶의 양식을 찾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전히 출애굽했음에도 불구하고 노예처럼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종살이하는 자들, 그들과 다를 바 없이 살아가게 된다면 우리는 참으로 이 믿음을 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한국교회의 또 여러 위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그런데 그러한 위기가 더 나은 예배를 드리지 못해서 어, 일어난 것은 아닐 것입니다. 사실 교회마다 전문가들이 넘쳐납니다. 교회 음악도 전문가들이 감당하고 있고요. 또 목회자들도 또 방송인에 가까울 정도로 아주 세련되고 매끄럽게 예배를 인도합니다.
뭐 어떤 교회는 초단위 큐시트로 예배를 또 연출을 합니다. 조명을 비롯해서 음향과 또 모든 메시지가 또 적절하게 연동이 되어 있습니다. 또 어떤 예배당은 공연장보다 더 나은 그런 예배당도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예배와 관련해서 어떤 그런 기술적인 면이 모자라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몸을 산제물로 드리고 있는지 살펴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고 있는지, 남들과 똑같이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을 점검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 삶의 어떤 의사결정 과정, 한두 가지 문제를 결정하는 것만이 아닙니다. 어쩌면 우리 삶 전체를 또 새로운 삶의 방식으로 새로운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내는 것과 관련된다는 것입니다. 물론 한국교회도 또 고유의, 고유의 삶의 방식이 있습니다. 우리 머릿속에 어떤 특별한 스타일이 있습니다. 우리가 어떤 스타일이라고 말하면은 떠올려지는 그림이 있죠. 우리가 기독교인이라고 하면 머릿속에 그려지는 모습이 있습니다. 그에 걸맞는 어떤 그 삶의 방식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삶의 방식은 어디에서 온 것입니까? 많은 부분은 이 한국교회 초기에 선교사들에게 받은 것입니다. 우리의 많은 신앙의 관습이 이때 생겨났습니다. 선교사들은 청교도들의 후예였고 그들은 한국교회의 생활 방식을 가르쳤습니다. 어쩌면 그들은 한국교회의 초등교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실 그들이 가르쳐준 삶의 방식은 그 시점에서는 매우 적절했습니다. 또 그 시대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것이었습니다. 이 조선 말기 타락했던 시대 속에서 그런 삶의 방식은 시대와 부딪혔다는 것이죠. 이 축첩이 당연하던 시절에 이를 금지했습니다. 그저 돈 많은 사람만 이 첩을 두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 당대에 배운 사람들은 자유연애, 자유연애가 유행이었습니다. 어릴 적 가문에서 정해준 이 부인은 부인대로 놔두고 또 동경에 가서 유학하면서 자기 나름대로 자유연애하는 것이 그 시대의 유행이었습니다. 개화된 사람의 자랑이었습니다. 술과 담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뭐 사실 술, 담배뿐만 아니라 그 당시에는 아편도 유행하던 시대였습니다. 이 망국의 시대의 도박을 비롯해서 퇴폐적인 삶의 방식을 금지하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했습니다. 그 당시 당연히 여기던 부정부패도 거부했습니다. 매관매직이 당연하던 그 시대에 이 거룩하고 정결한 삶을 살아가도록 그렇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이 예수 천당만 소리친 것이 아니라 그에 걸맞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제시했던 것이죠. 그래서 초대교회, 이 한국교회 초기에 그 당회록을 살펴보면 치례에 대한 내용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그것을 아주 강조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이 그에 걸맞지 않은 사람들, 그와 관련된 내용들이 당회록에 많이 담겨 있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 흔적만 남아 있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떤 문제가 발생한다 할지라도, 또 생활에 있어서 어떤 죄악이 드러난다 할지라도 당회에서 치리하는 경우는 오늘날 거의 사라졌다 할 수 있습니다. 사실 흔적만 남은 것이죠. 더 이상 무엇이 옳다고 가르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또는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 힘있게 선포하지도 못합니다. 청년들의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생각해보면 이십 년 전에 제가 청년 때 배웠던 이 삶의 방식, 또 기독교인의 삶의 태도가 오늘날 청년들한테는 당연하지 않은 것이 되었습니다. 어쩌면 이 시대에 설득력도 없고 먼지 쌓인 가르침이 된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됩니다. 어쩌면 이 시대 가운데 우리는 살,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드는데 실패한 것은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십일 세기도 사반세기가 지났습니다. 사실 새천년을 이야기하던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십오 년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에 따라 그에 걸맞는 새로운 삶의 방식을 만들어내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데 우리가 경험하는 그 은혜를 우리의 삶으로 구체적으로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믿음은 그저 말장난에 불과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천되지 않는 신조, 행위 없는 믿음은 무슨 의미가 있겠습니까? 흔들지 못하는 깃발은 장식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불려지지 않는 노래는 그저 기호에 불과할 뿐입니다. 이 앞서 수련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수련회 때에 어, 아이들이 은혜를 많이 받고 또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부모들은 알고 있습니다. 아이가 며칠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네, 다시 돌아가게 됩니다. 이 뭔가 하던 것도 사라지고 그전과 다를 게 없어지게 됩니다. 이 아이도 사실은 답답합니다. 어, 그러다가 한번 성질 한번 부리고 나면 이 자괴감이 느껴집니다. 내가 수련회 가서 뭐 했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은혜를 쏟는다라는 표현을 예전에 또 사용하기도 했습니다. 이 은혜를 물에 비유한 것이죠. 컵에 물에 담겨 있듯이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유지하지 못한 채 쏟아버렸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왜 그렇게 되는 것입니까? 은혜에 걸맞는 그릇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믿음의 결단에 따라 삶이 달라지지 않아서 그렇습니다. 수련회 마치고 돌아와서 똑같이 하던 대로 방에 들어오자마자 가방 <laughs> 벗어버리고 똑같은 방에 누워서 똑같은 삶을 살아가다 보니 그렇게 원래대로 돌아가게 되는 것이죠. 사실은 수련회 장에서 앞으로 어떻게 삶을 살아가야 될 것인지, 어떻게 바꿔나가야 될 것인지 고민하고 왔어야 됩니다. 집에 들어갈 때도 그냥 들어가면 안 된다는 것입니다. 나에게 그 익숙한 공간 속에서, 익숙한 관계 속에서 이전과 똑같은 삶을 강요하는 그 흐름에 들어가게 된다면 우리는 변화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배를 새롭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 우리의 신앙이 달라지기는 어렵습니다. 우리의 삶을 바꿔야 합니다. 늘 일상적으로 살아왔던 그 삶의 흐름을, 그 리듬을 깨트리지 않고서는 우리의 삶은 달라지지 않습니다. 새로운 그릇을 마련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일상을 담아왔던 그 그릇을 바꾸지 않고서는 우리의 삶이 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아주 작은 것이라도 좋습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하나씩 바꾸어 가시기 바랍니다. 하다못해 내가 지금까지 마시던 커피 브랜드라도 바꿔서 드시기 바랍니다. 내가 늘 가던 그 커피집, 늘 시키던 그 메뉴가 아니라 여러분의 발걸음을 다르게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삶 가운데 새로운 리듬이 생겨나야 한다는 것이죠. 늘 하던 것이 아니라 성령의 인도하신 가운데 내가 하지 않던 선택들, 내가 가보지 않은 길들을 걸어가게 되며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할 때에 우리는 새로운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매번 가던 길이 다르게 보이게 될 것입니다. 매번 부르던 찬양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매번 드리던 예배가 새로운 의미로 다가오게 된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새로운 예배를 드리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 시대와 충돌하면서도 이 시대에 걸맞는 라이프 스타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이 시대와 충돌하면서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담아내야 합니다. 우리는 그런 스타일을 만들어내야 합니다. 어쩌면 우리는 대학촌 스타일을 만들어내야 될 것이고요. 한국교회 스타일을 만들어내야 할 것입니다. 우리 고유의 스타일을 만들어내지 못한다면 우리의 신앙은 이야기로, 그저 말로만 그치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새로운 삶을 살아가게 될 때 우리의 찬양은 울려 퍼지게 될 것이고 깃발은 휘날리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안 된다고 하던 일들이 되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렇게 영적인 예배로, 합당한 예배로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우리 몸을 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